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양서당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유학자의 필독서 소학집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한문공이작 동생행활 회수출동백산하야 동치요요하야 천리불능유어던 비수출기척하야 불능천리하야 백리 회류로다. 수주속현유안풍하니 땅정원연시에 현인 동생 소남이 은거행의어기중이로다. 자사불능전하니 천자불문명성이라 장록불금문이요 문외에 유유리 일레징조갱 색천이로다. 창녀집 집설 진시왈 공은 명유요자 대지요 시문이니 창녀인이라. 동생은 명소남이라 행은 가류라. 동백산은 제당현하고 비수는 제합비현하니다. 안풍은 현명이라 정원은 덕종연호라. 동생이 은거행의여 회비지간하니 시지인이 불능여주일세. 한자위작 차시하니 개부이흥야라. 예, 한문공이네요. 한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생행을 지었는데 회수 그 내용이 다음과 같습니다. 회수가 동백산에서 나와 동쪽으로 달릴 치자, 동쪽으로 달려 멀려자 멀리 멀리 천리를 쉬지 않는데 비수는 그 옆에서 나와서 개측자 그 옆에서 나와 천리를 못 가서, 천리를 불렁이라 못 가서 백리에 회수로 흘러 들어갔도다. 그 수주의 속현인 안풍현이네요. 안풍현이 있으니 당나라 정원 연간에 그 현의 사람들이 동생 소남이 그곳에 은거하여 의를 행했도다. 의를 그 가운데에서 그 속에 은거하면서 의를 행했도다. 자사가 천거하지 못하니, 그를 천거하지 못하니 천자가 그의 명성을 듣지 못하여 장록이 벼슬작 녹봉록이죠. 벼슬과 녹봉이 그 장록이 문에 이르지도 못하고 또 그 문 밖에 있는 관리들이, 밖에 있는 그 관리들이 날마다 날마다 와서 조세를 갖다가 조세, 세금을 징수했네요. 걷고 다시 그 돈을 갖다가 요구할 뿐이로다. 돈을 요구할 뿐입니다. 창녀문집에, 창녀집에 나오는 내용이네요. 네, 쭉 보겠습니다. 진씨가 말했습니다. 한문공은 이름이 유, 한유지요. 유고, 자가 태지입니다. 한태지라고 하지요. 시호가 문인이 창녀 사람입니다. 그 동생은 이름이 소남입니다. 그리고 행은 노래의 종류네요. 노래의 일종이고, 동백산은 그 당현에 있고, 또 비수는 합비현에 있습니다. 안풍은 현의 이름입니다. 당현, 그 다음에 합비현, 그 다음에 안풍현 이랬네요. 현의 이름이고, 정원은 당나라의 덕종의 연호입니다. 동생이 회수와 비수 사이에서 은거하면서 그 도의를 갖다가 행하니, 그 당시에 사람 중에 그에게 견줄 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 이 주자는 짝 주자입니다. 짝. 그래서 그와 견줄만 짝할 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한유가 그를 위해서 이 시를 지었으니 부이면서 흥입니다. 다음 이어서 보겠습니다. 처제 동생이여 조출경하고야 기도고 인서로다. 진일부득시하야 혹산이 초하야 혹수이어로다. 입주구 감지하고 상당기거하니 부모 굴척척하여 서자불자자로다. 집회 조경모독하고 산초수어는 은기고궁수도하야 이양부모 이육처자야라. 척척은 우수야요 자자는 차원야라. 부모 안기효라고 불우하고 처자락기자라고 굴원하니라. 차제 동생이여. 아, 차제는 감탄사죠. 아, 동생이여. 그 동생 소남이죠. 아침에 나가면은 밭을 갈고 밤이 되면은 돌아와서 옛 사람의 글을 읽었도다. 종일토록 날이 다하도록 쉬지 못하여 혹은 산에 가서 땔나무를 하며 혹은 물가에 가서 고기를 잡도다. 부엌에 들어가 맛있는 음식을 감지한 맛을 음식을 갖추고 장만하고 땅에 올라서는 안부를 물으니 부모는 근심하지 않고 척척 근심하지 않고 처자식은 원망하지 않았도다. 주석 보겠습니다.
조경모독이지요. 아침에 나가서 밭 갈고 점면 들어와서 옛사람의 글을 읽는 것. 아침이면 밭 갈고 저녁이면 글 읽으며 산에 가서 나무하고 물에 가서 고기를 잡는 것은 그 공공함을 굳게 지켜서 그 도를 갖다 지켜 부모를 봉양하고 처자식을 양육하는 함을 말한 것이고, 척척은 우수야라 근심하는 것이고, 자자는 차원인의 원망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그의 효도에 편안하였으므로 근심하지 않았고, 처자식은 그의 자애로운 사랑에 즐거워하였으므로 원망함이 없었다. 다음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차제 동생이여, 효차자를 인불식하고 유유천옹지하야 생상불석 무식이로다. 가유구유 출구식연을 계례 포기야 하시니 탁탁정중 습충의하여 포지불식 맹성비하야 방황척초구불거하고 이익내 복대구기로다. 집회 유는 생자야라 차는 언동생 효자지행을 인수부지나 이천지지라 고로 상서견어 이류여차라. 아, 동생이여, 효도하고 사랑함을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오직 하느님만이 알아서 그 상서로운 기운을 내리는 것이 시기가 그 일정한 정한 때가 없도다. 그 효성의 가축들도 가마가 되어서 집에 그 새끼를 낳은 어미개가 밖으로 나아가서 먹이를 구하자 찾자 닭이 와서 새끼 개를 먹였네요. 닭이 와서 새끼 개를 먹여줍니다.
뜰 안에서 뜰 안에서 쪼았네요. 벌레와 개미를 주었네요. 줄 습자입니다. 개미를 주어 먹여도 먹지 않고 소리내어 슬피 우니 닭은 방황하고 머뭇거려서, 머뭇거릴 척자, 머뭇거릴 촉척입니다. 촉척, 머뭇거릴 척, 머뭇거릴 촉, 머뭇거려 오랫동안 떠나지도 못하고 날개로 와가지고 덮어주며 어미개가 돌아오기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렸도다. 주석 보겠습니다. 유는 생자야라. 유는 새끼를 낳은 것이고, 젖을 먹인다는 것은 새끼를 낳았다는 것이죠. 이것은 그 동생의 효도하고 그 사랑하는 행실을 사람들이 비록 알지는 못하였으나 하늘이 그것을, 그 동생의 효성을 알았으므로 다른 종류, 즉 다른 종류의 그 상서로운 좋은 그 기운이 나타남이 이와 같았다, 이와 같았음을 말한 것입니다. 다음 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제 동생이여 수장여 주요 시지는 부처 상학하며 형제 위수하야 식군지록 사군지록이 영부모수하나니 역독하심하고 하신고 차제 동생이여 무여주로다. 집설 진시왈 주는 필야라 주자왈 상구 수장여주는 의이문지지사야요 하부무여주는 답이결지지사야니라. 아, 동생이여, 누가 그와 함께 짝을 할까? 짝주자 짝할까? 당시의 사람들은 부부간에 서로 학대하고 형제간에 서로 원수가 되어서 임금의 녹을 먹으면서 먹일 사자네, 먹일 식, 아까 사자로 읽었습니다. 부모가 근심하도록 하니, 이들은 또한 무슨 마음에서인가? 아, 동생이여, 동생이여, 견줄 만한 사람이 없구나. 주자가 진씨가 말했습니다. 주는 짝필 짝이다. 주자가 말했습니다. 상구의 위구의 수장여주, 수장 누가 그대와 짝하겠는가 하는 수장 여구는 라고 한 것은 의심하여 묻는 말이고, 아래 하구에 무여주, 짝이 없다 말은 대답하여 그것을 결정한 말이 된 것이다. 견줄만한 사람이 없다. 누가 그와 견줄만 하겠는가 한거하고 그 두 가지를 주자가 주석을 붙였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한 일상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